안녕하세요. 순표입니다. 오늘은 성탄 트리 장식으로 이렇게 볼을 떠봤어요. 작고 귀여운 볼이에요. 손 안에 쏙 돌아오죠. 이렇게요. 그리고 초록색으로도 이렇게 떠보았어요. 오늘 저와 같이 성탄 트리 장식 이렇게 떠보실게요. 오늘 준비물 딱 한 가지 색이요. 흰색으로 떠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바늘, 6호 바늘과 가위 준비했고 이렇게 마무리할 때 작은 바늘까지 준비했어요. 흰색 실을 가져오셔서 새끼손가락 옆에 걸고 검지에 걸어 실끝을 잡아주고요. 오른손으로 실을 잡아서 한번 돌려서 이렇게 작은 링을 만들어 줬어요. 요 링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걸어온 다음 여기에 한길긴뜨기 12코를 떠줄게요. 첫 코는 사슬 3코, 한길긴뜨기에 해당하는 사슬 3코예요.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실을 걸어오고요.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바늘에 실을 감고 링 안에 넣어서 실을 걸어온 다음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요 링 안에 한길긴뜨기 12코를 떠줄 거예요. 지금 사슬코 포함해서 4코가 떠졌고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2코 뜨신 다음 처음 시작한 코 사슬 3코 중 세 번째에 이렇게 보시면 한 코, 두 코, 세 번째에 두 가닥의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온 다음 빼뜨기, 이렇게 마지막 빼뜨기를 해주고요. 요 꼬리실은 바짝 당겨주시고 그대로 안으로 붙일 거기 때문에 정리 안 해주셔도 요거는 되고요. 이렇게 마지막 빼뜨기 코 작게 하기 위해서 바짝 당겨주시면 여기가 코가 빼뜨기 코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코가 안 잡아지고 바짝 당겨졌어요. 그리고 이제 2단에는 한길긴뜨기 두 코씩을 떠줄게요. 첫 코로 사슬 3코, 한 코에 두 코씩. 여기 보시면 빼뜨기 옆에 이렇게 코가 좀 삐딱하게 돼 있어요. 여기가 두 번째 코가 돼요. 한 코 뜨시고 같은 곳에 한 코 늘려주시고 옆에 코에 한 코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옆에 코에 한 코 뜨시고 한 코 늘려주시고 한 코에 두 코씩 12코에 끝까지 다 떠주신 다음 뵐게요. 한 코에 두 코씩 떠서 이렇게 24코가 되게 12코에 다 떴어요. 마찬가지로 처음 시작한 코 세 번째에 두 가닥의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하시고 바짝 당겨주시면 이렇게 코가 벌어지지가 않아요. 그리고 다시 3단에서는 한 코에 한 코씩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첫 코 사슬 3코, 그리고 옆에 삐딱한 코에 바늘 넣어서 한 코, 옆에 코에 한 코, 옆에 코에 한 코, 이렇게 한 코에 한 코씩 떠서 한 바퀴를 다 떠주신 다음 뵐게요. 네, 3단 다 떴어요. 마찬가지로 사슬코, 첫 코, 세 코 잡은 데에서 한 코, 두 코, 세 번째에 두 가닥에 바늘 넣어서 실을 걸어와서 빼뜨기 이렇게 하고 바짝 당겨주면 여기 빼뜨기 코가 바짝 당겨주면 빼뜨기 자리가 첫 코가 돼요. 그래서 다시 4단은 마찬가지로 첫 코 사슬 세 코, 그리고 여기와 똑같이 한 코에 한 코씩 이렇게 떠주실게요. 옆에 삐딱한 코에 한 코, 옆에 코에도 마찬가지로 한 코, 이렇게 뜨셔서 한 코에 한 코씩 한 바퀴 또 다 떠주신 다음 뵐게요. 네, 4단도 다 떴어요. 마지막 코까지 떴고 처음 코, 한 코, 두 코, 세 번째 두 가닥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바짝 당겨 주시고요. 여기에서 이제 5단을 뜨는데 5단에서는 줄이기를 해줄 거예요. 줄이기는 첫 코로 사슬 3코, 3코 모아뜨기 해줄 거예요. 이렇게 첫 코 떴고 두 번째 반 빼셔서 잡고 계시고 반 빼서 잡고 계시고 반 빼서 이렇게 바늘에 4코 걸렸을 때 모아서 빼주시면 이렇게 3코 모아뜨기, 첫 코는 빼놓고 3코 모아뜨기가 떠졌어요. 반 빼시고 잡고 계시고 반 빼시고 잡고 계시고 반 빼시고 이렇게 바늘에 4코가 걸렸을 때 모아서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요. 3코 모아뜨기를 뜨고 있어요. 반 빼시고 반 빼시고 이렇게 하셔서 끝까지 세코 모아뜨기로 해주실게요. 네, 이제 마지막만 남았어요. 바늘에 실을 감고 코에 넣어서 잡고 계시고, 바늘에 실을 감고 이렇게 잡고 계셔서 여기에서 여기 처음 코에 안 넣으시고 이렇게 푹 넣으셔서 걸어서 바로 빼주시면 이렇게 세코 모아뜨기로 이렇게 볼이 됐어요. 여기에서 짧은뜨기 한 코 건너뜨기를 해줄 거예요. 이번에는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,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이렇게 바짝바짝 당기면서요. 코 건너서 짧은뜨기 이렇게 바짝 당겨주세요. 한 코 건너서 짧은뜨기 이렇게 당겨주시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오므라졌어요. 여기에서 실은 20cm 정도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요. 그래서 빼주신 다음 이렇게 코가 몇 개가 안 남았어요. 코마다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고 빼주시고 코마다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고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 다 떠졌어요. 그래서 바짝 당겨 주시는 거예요. 바짝 당겨 주시고 여기에서 작은 바늘 저는 준비했어요. 작은 바늘 가져오셔서 여기에서 코를 잡아서 한번 걸을 수 있는 끈을 만들고 고리를 만들고 요 정도요. 요 정도 고리를 만들고 여기에서 실을 다시 걸어와서 바짝 당겨 주신 다음 요 실을 안으로 또 당겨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볼이 다 떠졌어요.
하얀 볼이 이렇게 떠졌어요. 오늘 이렇게 저와 같이 또 성탄 장식 이렇게 볼을 작고 귀엽고 예쁜 볼을 떠보았어요. 오늘도 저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겁고 행복한 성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